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화요일 새벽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찬송가 이백칠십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칠십 장 하십니다.
변찮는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머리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를 미리 아셨고 그리스도 안에서 미리 선택하셨고 저희들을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며 영화롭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과 교제하며 한날을 시작하는 은혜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으며 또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그 사랑을 끊을 자 없다 하셨사오니 그 놀라운 구속의 사랑을 오늘도 기억하고 감사하며 주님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구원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윤주선님 구백사십이 번째 천 번째 예물 올려드립니다. 구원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윤희준님 구백사십이 번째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미리 감사하며 감사함으로 누리며 바라보며 기도하는 귀한 심령과 가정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인 되어 주시고 다스려 주시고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감사하는 복된 심령과 가정 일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이 편입니다. 시편 백삼십이 편, 시편 백삼십이 편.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주의 제사장들은 의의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소생을 네 왕위에 둘지라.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이 성에 식료품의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여도다. 그 원수에게서 은근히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시편 백삼십이 편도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인데 아, 좀 어려워요. 여러분이 지금 이 배경을 알아야 아, 이 말씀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성전에 올라가면서 어떻게 노래를 시작합니까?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랬어요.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뭐를 기억해달라고 하는가? 여호와여 기억하소서. 다윗의 뭐를? 겸손을. 무슨 겸손을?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러니까 이제 인생의 후배들이 생각할 때 여호와 하나님, 우리 믿음의 조상인 그 다윗의 고난, 그 다윗의 모든 겸손을 기억해 주시고 저희를 긍휼히 여기소서, 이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식으로 한번 표현해 본다면, 하나님, 그 기독교 초기에 그렇게 핍박이 있어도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 최권능 목사님, 이런 분들의 순교적 믿음과 그 겸손한 기도를 기억해 주시고 우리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소서. 그렇죠? 우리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소서. 가정을 적용해 본다, 아니 우리 교회에다 한번 적용해 본다면, 하나님, 우리 믿음의 선조 오천교회의 선조 한창섭 목사님의 모든 수고와 그 기도를 기억해 주시고 저희 교회를 긍휼히 여기소서.
가정에 적용해 볼까요? 하나님, 저희 할머님, 할아버지 그 겸손과 고난을 기억해 주시고 저희 가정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기억하시고 그의 후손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 이제 여러분과 제가 이제 결단합시다. 하나님, 제가 제 가문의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싶지 않으세요? 아, 해야죠. 예, 주님, 제 가문의 믿음의 조상이 되어서 어, 참으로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는 그런 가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하나님께는 신실하고 사람에게는 진실하고, 예, 자꾸 뭐 second thought를 생각하고 뭐 미리미리 짜고 뭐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 진실하고, 예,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는 성실하고, 그러면서 열매를 맺는 믿음의 가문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이 기도가 그런 기도예요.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 다윗을 위하여다가 이렇게 딱 가로를 치면 다 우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 다윗이 겸손하게 전능하신 하나님께 서원을 하는데요. 이 절에 보니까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그랬어요. 맹세하고 서원한 내용이 삼 절에서 오 절까지 쭉 나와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에서 오 절 시작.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자, 피피티 한번 보세요. 피피티 한번 보면 집에도 들어가지 않는데요. 집에도 안 들어가겠대. 그 다음에 집에 들어가서 침상에도 지금 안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눈으로 잠자지 않겠다는 거예요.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않고 깨어있겠다는 거예요. 왜? 여호와의 처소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그러니까 다윗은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자기 자신을 복종시키고 또 복종시키고 그렇게 하기로 결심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엘리 제사장 때 법궤를 블레셋에 빼앗겼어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그 법궤를 블레셋에 빼앗겼어요. 칠 개월 만에 돌아오긴 했지만은 음, 칠 개월 만에 다시 회복하긴 했지만 사무엘 시대부터 사울 시대를 거쳐서 다윗의 시대까지 다윗의 성에 이 법궤가 있었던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법궤가 다윗성에 들어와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오기까지는 내가 어떻게 집에 들어가고 침상에 들어가고 잠을 자고 쿨쿨 자고 그럴 수 있겠는가? 내가 깨어서 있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때요? 좀 들어오죠? 이해가 되죠? 어, 왜 다윗이 그랬는가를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치 야곱처럼 날이 새기까지, 날이 새기까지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하던 그런 모습. 또한 모세가 이집트의 그, 그런 말하자면 그 궁궐의 편안함을 버리고 어, 그리고 고난의 길을 선택했던 그런 것처럼 지금 다윗은 그런 뜨거운 열정으로 가지고 있어요. 이런 겁니다. 이 다섯 번째 새 성전이 세워지기까지 여러분과 제가 때로는 금식으로 하면서 기도하고, 때로는 밤늦게까지 기도하고, 또 새벽에 기도하고, 비가 오면 저 새는 곳에 가서 또 기도하고, 눈이 오면 저 새는 지붕이 없는 곳에 가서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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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절제했던 것. 할렐루야. 그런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었잖아요. 그런 모습이 우리 모습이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그런 얘기예요. 사도 바울식으로 표현한다면 이외의 일은 고사하고 오히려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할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그리스도 안에 살릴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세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에 동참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로 인해서 온통 신경 썼던 바울처럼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죠. 자, 다윗은 이 하나님의 처소 법궤가 어디 있다는 걸 들었어요. 자, 육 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함을 들었더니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좀 어렵잖아요. 자, 이걸 좀 풀어볼게요. 자, 에브라다에 법궤가 있다는 걸 들었어요. 에브라다는 베들레헴을 얘기하는 거니까 다윗의 도시 맞죠? 근데 나무밭이 뭘까? 나무밭이 뭘까가 굉장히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학자들이 쓴 주석들을 쭉 봤어요. 특히 영어 주석을 제가 좀 봤는데 The Fields of Jah입니다. 말하자면 기럇 여아림이에요. 기럇 여아림. 기럇 여아림의 법궤가 그쪽에 있었던 거 아시죠? 네, 기럇 여아림이란 뜻입니다. 나무밭, 기럇 여아림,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영적 의미를 찾아가야 되잖아요. 영적 의미를. 법궤를 어디서 찾았다고요? 에브라다에서 찾았어요? 어디서 찾았어요? 나무밭에서. 나무밭에서 찾았다. 나무밭에서.
나무밭의 영적 의미. 나무밭은 십자가를 의미합니다. 십자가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인 법궤가 나무밭에서 찾았다. 십자가를 상징하고 있다. 예수님께서 나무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저주와 치욕을 다 당하셨죠. 베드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막 시대의 유행을 따라가고 화려하고 뭐 새롭고 이런 곳에서 법궤를 찾을 수 없어요. 이런 곳에서 안 돼요. 나무밭에서 찾아야 돼요. 여러분과 저는요, 언제든지 십자가로 가야 돼요. 언제든지 부활로 가셔야 돼요. 그 누가 뭐라더라 하면서 막 거기 쫓아가고 어디서 뭐 한다더라 성경 공부한다더라 쫓아가고 이런 거 아니에요. 누가 뭐 막 유명한 설교를 한다더라 뭐 거기 쫓아가고 이런 게 아니에요. 어디로 가야 돼요? 십자가로 가셔야 돼요. 항상 십자가로 가셔야 돼요. 항상 십자가로 가야 거기에서 생명나무이신 주님에게 여러분과 제가 접붙임을 당해서 열매 맺는 성도가 되는 거야. 항상 십자가로 가라. 십자가 앞에서, 앞에서 내 죄의 눈물을 흘리고 받은 상처를 주님의 보혈로 씻기고 쓴 뿌리를 그리스도의 보혈로 다 씻겨야 돼요. 여러분, 어떠한 모습도 다 받아주시는 거예요. 십자가는 어떤 모습도 다 받아주시는, 누구나 다 받아주시는 저 십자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하면 여러분과 제가 정죄로부터 보호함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복음이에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어요. 정죄로부터 안전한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갈 곳은 나무밭입니다. 십자가예요. 언제나 십자가로 가셔야 돼요. 그 십자가로 내가 가야 사는 거예요. 그리고 접붙임을 받고 여러분과 제가 생명의 열매를 나누는 거예요. 이 십자가의 도가 유대인들에게는 거리꼈어요. 그리고 헬라 사람들에게는 무식하고 미련하게 보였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또 믿는 자들에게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이 십자가 구원의 능력이고 이 십자가가 하나님의 지혜예요. 그것을 여러분과 제가 한시도 잊으시면 안 되겠어요. 한번 저를 따라해 볼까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합니다. 아멘. 항상 십자가로 가셔야 돼. 딴 데서 찾으면 안 돼. 나무밭에서 찾아야 돼. 하나님의 임재를. 다윗은 법궤를 나무밭에서 찾은 다음에 칠 절에 보니까 엎드려 경배했다 그랬어요. 구 절을 볼까요? 다 같이 읽어봅니다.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이 구절 하나하나 보세요. 주의 제사장들은, 신학적으로 표현해 볼까요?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왕 같은 제사장들이에요. 왕 같은 제사장들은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리스도가 의니까, 내 의로 구원받는 게 아니니까, 내 의를 행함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의를 믿음으로 덧입고 그리스도의 의를 옷 입고 우리 모든 성도들은 어떻게? 즐거이, 즐겁게, 기쁨으로 외칠지어다, 노래할지어다. 오늘 한날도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시편을 통해 십자가의 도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 받고 의롭게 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오늘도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고 기쁨으로 찬양하며 감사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에브라다에서 찾지 말고 나무밭에서 주님을 만나게 하소서, 십자가에서 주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드립니다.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을 위하여 모든 겸손을 기억하게 해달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 각자가 우리 믿음의 가문으로 세워져서 믿음의 선조들이 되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를 쌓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이에요. 지금 항암 치료를 받고 있는 박화자 집사님, 오명숙 집사님, 신정옥 성도님, 이계한 성도님, 예, 기도합시다. 또 뇌수술을 받고 지금 온전하지 못하여 힘들어하고 있는 안영기 집사님, 온몸이 창조의 질서대로 움직여지도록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골절이 돼서 회복 중에 있는 구자권 권사님, 신경순 장로님, 이현호 목사님 또 위해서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요. 병원에서 또한 이제 치료 중에 있는 김영호 권사님 우리가 위해서도 함께 기도합니다. 또한 오늘과 내일 이제 수련목 마지막 심층 면접이 있는데 위해서 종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합심으로 기도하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영광 바라보며 의지합니다.